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우리는 어, 드, 드박 아니 드박이입니다.
한복과 킬.
네, 오늘 오늘은 네 오늘은 오늘은 그 공포의 엎드려 뻗쳐 시간을 가지기로 했는데요.
한복 킬 드박입니다. 네, 엎드려 뻗쳐. 네, 어, 어, 킥 그거 엎드려 뻗쳐 한 사람이 또 엎드려 뻗쳐 위에 하고 또 위에 올립니다.
아, 엎드려 뻗 아니
그리고 어, 맨 밑이 당연히 키가 커야겠죠. 킬씨가 제일 키가 크고요. 저가 중간입니다. 그리고 드박씨가 어, 키가 제일
네, 행운이 따랐습니다. 네, 이제 시작 시작을 하도록 하죠. 일단 실시
야야야야 드박, 니 저거 니 보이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뒤 뭐 이렇게 말해. 잘 보이나 여기? 여기? 이쪽?
그 정도 됐어. 거기서 거기 세워져 있는 임금님 가방 있는데 앞에서 해.
아 거기? 거기 됐다. 드박 보세요.
네, 이제 진짜로 시작할 겁니다.
드박 네. 자, 엎드려 하세요.
엎드려 뻗쳐. 됐어. 이거 호랑이.
아니 아니 높게 안 해야 돼. 높게 안 해야 돼.
이건 호랑이 자세입니다.
높게 안 해야 된다.
이렇게 대신 해버리고 이렇게.
어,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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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괜찮아. 아, 대박처럼. 어, 아씨, 될라나?
야, 난 저 문제다. 아, 웃겨. 아니 아니 아니. 자, 내가 보여줄게. 등을 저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조금만 이렇게 해야 돼요.
아야야, 그냥 있잖아. 여러분, 엎드려 뻗쳐 말고 우리가 또 다른 거를 또 그때 생각을 했거든요.
야, 그러니.
그때 우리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위에 올라타가지고 다리 잡고 말뚝박기 아니라고.
네, 말뚝박기, 말뚝박기입니다.
야야, 니 발 걸고 여기로 와봐. 어, 그렇지. 와가지고.
야, 그러니 야, 그러니 니는 몇 킬로그램인데?
난 사, 삼십오.
니는 십육? 아니, 사십팔.
야, 야, 사십팔.
쓸데없는 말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킬씨 먼저 내가 보여준 대로. 아, 이렇게 개구리, 개구리 자세, 개구리 자세.
내가 내가 내가.
자, 위로 올라.
그치? 야야야,
자, 더 올려 올라가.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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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라.
왜? 더, 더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야, 야, 요, 요부터 이렇게.
어, 내 다리 잡아, 내 다리 잡아, 내 다리 잡아. 일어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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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이. 아니, 아니야, 한복이. 여, 여기, 여기, 여기가 선이고 저희가 달리기 합니다. 세 명 다. 그게서 손잡이 선입니다. 자, 이쪽, 이쪽이 선이고, 이쪽이 선이고.
아야.
준비.
준비.
시작. 먼저 돌아가야지.
또 다시야. 또 다시 와야
그들의 벅을 보여준다.
이거 이거 체력 소모가 많이 됐습니다.
됐다. 나 갔다 왔다.
자, 이제 자 서바이벌 가짜 초 아니 이거 다시 가짜로 빼지 가짜 반칙하게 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시작하면 시작하면 시작하면
신발
거기 안 보입니다. 카메라로.
야, 신발 좀. 신발.
주민 여러분한테 반말 쓰면 안 됩니다.
아, 그래? 미안합니다.
신발 좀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레디
자, 자. 액션.
야, 맨발 해방의 삼, 이, 일 하면 이거 네네네, 잠시만, 잠시만요.
야, 일 하면 죽는 거다. 삼, 이, 일 하면 죽는 거다.
이게 핵 요정인 것 같습니다.
삼, 이, 사,
맞습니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자, 술래를 여기서
알고 알고 있어.
어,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잠시만요. 자, 이거 할 규칙은 자기가 직접 만들면 됩니다. 일단 해바라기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돌아야 되고, 해바라기 꽃이, 해바라기 꽃이 죽었습니다 하면 엎드려.
일단 무궁화 꽃이
그리고 꽃은 아닙니다.
무궁화 꽃이 죽었습니다 하면
야, 무궁화 꽃이 피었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어, 이, 그 참고로 이 선 통과하면 안 됩니다.
그만 뭐?
시작.
뭐? 처음 해본다.
이 선, 이 선 칠, 아니,
아, 그럼
아니, 해바라기 꽃이 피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이 마음대로 해요. 이 마음대로.
해바라기 꽃이 죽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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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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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고.
어, 왜? 해바라기 꽃이 피었습니다. 나 그거 던진 거다.
나 죽어 아니야. 죽었다고.
네, 여러분, 잠시만 야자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라고 생겼어요?
내가 이겨. 얼마나 죽였어.
죽었다고. 아니, 좀 제대로 말해.
네, 그럼 이제 제가 출연했습니다.
어, 잘해.
네, 내 천재 같아.
누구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너 들어와. 아, 킬 싸이 싸이.
킬 들어와, 킬 들어와.
사이 사이
어? 나 가만히 있었는데.
사이야. 안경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어, 뭐라고? 안경쟁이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내 나이가.
죽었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안경쟁이. 이 안경 진짜 부숴야 된다. 안경 기술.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안 된다.
네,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자, 재미있게 보셨나요?
아,
재미있게 보셨다면 어, 구독과 따봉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만 뿅.
네, 그럼 각 각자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 좀 부탁합니다.
네.